안녕하세요. 수이케이의 송입사원 임송입니다. 화장품을 사서 써보기만 했지 화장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떤 걸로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었는데요. 제가 수이케이에 입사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원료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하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입사해서 들었던 교육 중에 플라스틱 이야기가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저희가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는 빨대나 각질 제거를 위해서 쓰는 스크럽 그 안에도 아주 작은 알갱이가 물속에 사는 생물들에게 아주 해로운 존재라는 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요즘엔 종이 빨대를 많이 사용하려고 하고요. 개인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일회용 컵을 많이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회사 공장이 있는 지리산 남원에서 자라는 수많은 식물들을 잘 갈아서 가루로 만들면 플라스틱 스크럽 알갱이 대신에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100% 천연 식물로 만드는 거니까 피부에 더 좋겠죠? 그래서 제 손으로 캔 지리산 식물로 저희 회사 공장에서 원료를 만들고 그 원료로 화장품을 만들어 세상에 탄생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저는 올해 7월 EFSCI라는 중요한 인증을 받은 수이케이의 송입사원이고 지리산을 품고 있는 남원시 이환주 시장님 이하 남원시청 및 남원 화장품 지원센터를 통해 지리산에 있는 1,500여 종의 식물에 대한 정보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든든합니다. 제가 사회생활 경험이 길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회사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고 남원 화장품 산업지원센터 같은 다른 기관의 도움을 받고 지리산이라는 자연의 도움까지 받아 함께하는 이것이 바로 가치라는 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유튜브 송입사원 채널을 통해 지리산 구석구석, 남원 구석구석을 다닐 송입사원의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